샬롬, 영종중앙교회 청소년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매일 묵상, 큐티하는 청소년, 매일 감사, 매일 감사의 내용 세 가지 적기, 매일 기도, 잠자기 직전 일 분 기도, 눈 뜨자마자 일 분 기도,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감사하며 기도하는 청소년이 됩시다. 이쁜 우리 새끼 학교 심방을 통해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칠월 일일 목요일에는 하늘중학교 일 학년 짝수반, 칠월 이일 금요일에는 영종중학교 이 학년, 칠월 팔일 목요일에는 하늘중학교 일 학년 홀수반, 칠월 구일 금요일에는 영종고등학교 일 학년, 칠월 십오일에는 공항고등학교 일 학년과 삼 학년 친구들을 심방합니다. 시험으로 인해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서 목사님이 간식을 들고 직접 찾아갑니다. 칠, 팔호로 큐티를 시작합니다. 그동안 소홀해졌던 묵상 생활을 다시 회복해서 묵상하는 청소년이 됩시다. 큐티 인증 콘테스트를 합니다. 묵상한 내용 또는 사진을 목사님께 보내주세요. 참여하는 모든 친구들에게 선물을 드립니다. 청소년부 교회 예배는 일 부 오전 아홉 시, 이 부 오전 열 시 삼십 분, 삼 부 오후 열두 시입니다. 우리 교회는 코로나 예방을 위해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모범적인 교회입니다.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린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저는 예수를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눈을 열어 주님의 말씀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길 원합니다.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이 대주제로 오 주 연속으로 말씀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소주제로 집을 세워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그것은 우리의 인생을 가장 값지게 가치 있게 하는 아주 중요한 인생의 방향이요, 인생의 지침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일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바를 우리도 말씀으로 배운 것 같이 더욱 힘써서 배운 말씀을 내 삶에 증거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 만족과 내 즐거움, 나를 위해 살아가는 인생의 결국은 허무와 허망뿐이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결국은 가장 큰 은혜요, 축복과 감격이 넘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가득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가장 값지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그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삼 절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뭐라고요? 거룩함이라고 합니다. 죄가 만연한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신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거룩은 세상의 우상과 세상의 종교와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를 가장 크게 차이를 두게 하는 가치가 여기서 시작됩니다. 세상의 종교는 성도들의 삶이 어떠한지, 그러한 거룩한 삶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진짜이신 하나님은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은 집중하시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자녀가 공부도 잘하고 출세하고 성공하는 것도 물론 부모에게 큰 기쁨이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더라도 이 자녀가 건강하고 믿음 안에서 올바르게 성장해 나가는 것, 그것만으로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 부모 아닙니까? 그렇지 않으면 진짜 부모가 아닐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우리 하나님은 참되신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크고 어렵고 위대한 일을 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온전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 이 하나님 뜻은 거룩인데 이 거룩함을 위해서 어떻게 하라? 음란을 버리고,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음란을 버리라는 거예요. 내가 일주일 내내 음란한 죄를 여전히 매일같이 짓고 있으면서 주일에 나와 잠깐 예배하고 회개하고 그렇게 음란을 간직하고 살아간 삶이 아니라 아예 끊어버리래요. 아예 지워버리래요. 아예 없애버리래요. 아쉽지만, 아깝지만 내 핸드폰에 있는, 내 컴퓨터에 있는, 내 저장되어 있는 그 목록들을 과감하게 지워버릴 수 있는 여러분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상황은 어떠냐면 일 세기 헬라 사회에서는 부부 사이에만 해야만 하는 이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을 거부하는 사회였어요. 무슨 말이냐? 내가 원하면, 내가 즐거우면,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즐기며 누리며 살아가는 아주 음란한 시대, 문란한 시대 가운데 이 성도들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세상 종교는 절대 이런 거룩한 삶을 살 것을 요구하지 않고요. 오히려 이것은 풍요를 위한 죄이다. 마음껏 살아라. 이렇게 세상의 우상은 그들의 죄를 더욱더 부추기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거룩하기 위해서 이 음란을 벗어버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 안에 거룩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부부 생활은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이 성적인 관계는 결혼한 부부에게만 주어진 하나님의 특별한 아주 소중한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물을 잘 지키고 간직하고 있다가 여러분 결혼을 할 때 허락되어지는 행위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사 절 말씀을 보면 거룩함을 위해서 우리는 아내를 존귀와 거룩함으로 대하라. 아내를 존귀함으로 거룩함으로 대하라. 여러분, 결혼한 부부에게만 허락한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이런 가르침을 오늘날 이천이십일 년도에 말하면 세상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니, 요즘이 어떤 시대인데 아직도 구닥다리 같은 그런 소리를 하고 있냐. 마음껏 즐기며 할 수 있는 거지 왜 그러냐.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부부에게 허락한 이 아름다운 성적인 관계는 부부에게만 허락한, 결혼한 이들에게 허락한 선물임은 가장 아름답고 가장 최신식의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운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이 고대사에서는 인권이란 게 없어요. 여성은 더 천대받는 존재예요. 있는 자들의 특권을 위해선 얼마든 착취당하고 이용당하고 내 기쁨을, 내 쾌락을 위해 얼마든지 이용당할 수 있는 이들이 여성이었고 노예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흉년을 피해 애굽에 갔을 때의 상황이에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십일 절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에 피해 갔는데, 흉년을 피해 갔는데 아브라함이 봐도 자기 아내 사라는 너무나 사, 아름다운 여인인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 애굽 사람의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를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나. 십삼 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아멘. 무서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아내가 이쁘면 결혼한 부인인데도 불구하고 이 고대사에서는 내가 원하면, 힘이 있으면 죽여서라도 빼앗아서 그 여자를 착취할 수 있는 이 성적인 문란함, 법과 질서가 없는 그 시대였습니다. 우리나라 동양, 서양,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고대사에서는 이 성적인 음란함이, 문란함이 너무나 만연했어요. 법과 질서와 인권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문헌에 보면 아주 오래된 문헌 중에 문헌, 바로 이런 문헌이 있습니다. 그 경전에서 결혼에 대해 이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혼인하러 온 남자의 행렬을 도적떼처럼 표현한다. 왜? 신부를 납치해서 성관계를 맺는 것이 그 당시에 문화이고 풍습이었대요. 지금으로 보면 이것은 큰 범죄인데도 불구하고, 또한 오늘날 현대적인 결혼식의 모습에도 이런 신부 약탈의 기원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면사포, 게르만족이 신부를 약탈할 때 쓰던 어망에서 유래된 거래요. 들러리, 신부를 약탈하러 갈 때 동행한 무장한 신, 신랑의 친구들을 일컫는 말에서 들러리가 시작된 거고요. 결혼 반지의 유래도 좀 충격적입니다. 신부를 약탈할 때 채우던 족쇄가 원형이다. 여러분, 고대 사회로 갈수록 성적인 문란함과 음란함과 방탕함이 너무나 만연해 있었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이 결혼하는 것은 가장 아름다운 가치예요. 정말 이 문란한 시대에, 상처가 많은 어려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의 가치가 담겨있는 것이 결혼이었던 거예요. 그 결혼한 사람에게 허락된 것은 이 성적인 관계는 소중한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잘 지켜나가길 바래요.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고 내 안에 혹여나 있는 음란이 있으면 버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위해서 두 번째, 바로 이것입니다. 형제 사랑에 더욱 힘쓰라. 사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가 쓸 것이 없으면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여기서 형제 사랑이라고 말하면 내 친구, 우리 가족만 사랑하는 대상이 아니라 그리스도 간의 상호 간의 사랑과 섬김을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아주 사랑과 섬김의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십 절에 보면 잘하고 있는데 형제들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라. 그들이 사랑을 섬기기를 잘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잘했느냐? 십 절에 보면 교회 울타리를 넘어서 성도를 사랑하였습니다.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아멘. 먼저는 우리와 함께하는 믿음의 성도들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가정을 먼저 사랑했다는 거예요. 근데 내 친구, 내 가정만 사랑하고 섬긴 것이 아니라 그 울타리를 넘어 사랑하는 소문이, 사랑의 소식이 넘쳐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 안에서도 내 친구, 네 친구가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울타리가 있지 않습니까? 형제를 사랑할 더욱 힘쓴다는 것은 그 울타리를 넘어서 사랑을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나가, 내가 친한 사람이 있고 같은 교회 다니지만 나와 상관없는 사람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내가 만든 그 울타리를 넘어서 사랑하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형제가 서로 사랑할 것을 말하고 있고요. 교회라는 울타리를 넘어서 사회 속에서 함께 사랑하고 섬겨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은 울타리를 넘어선 사랑을 섬기는 사람들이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세 번째는 무엇이냐? 자기 일에 충성하라. 아멘. 십일 절. 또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아멘. 지금 또 말씀의 배경을 봐야 돼요. 그들이 잘못된 교리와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자꾸 자기가 감당해야 할 사명 역할을 등한시한 채 자꾸 기도 생활, 믿음 생활만 하는 거예요. 자기가 책임져야 할, 사랑하고 섬겨야 할 가정을 내팽개치고, 학업을 내팽개치고, 사회 현장에서의 내 일을 내팽개치고, 교회의 자리, 예배의 자리만 오는 이들을 향해 오늘 말씀 뭐라고 했죠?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아멘. 여러분, 옛날부터 이 땀 흘려 일하는 노동을 좀 등한시 여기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에도 있었죠. 근데 성경은 이 노동을 참 가치 있게 귀하게 여깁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하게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손으로 일하기를 힘써서 일하라 말씀하고 있거든요. 내가 맡겨진 일이 있습니다. 내가 맡겨진 사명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리를 충성되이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좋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친구들, 어른들 중에 간혹 실수를 범하는 모습이 있는데요. 그 모습은 뭐냐면 참 예배도 잘 나오고 봉사도 열심히 해요. 근데 정작 내가 해야 할 일을 소홀히 할 때가 있습니다.
학업을 소홀히 여기고요. 가정을 소홀히 여기고. 여러분, 가정과 학업을 떠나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예배만 힘쓰는 것, 그거는 하나님 원하시는 참된 기쁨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예배의 자리도 힘쓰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내가 있는 자리에서 땀 흘려 수고하는 것, 충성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내가 하는 일이 성직이다. 따라합시다. 공부도 성직이다. 내가 하는 운동도 성직이다. 성직, 거룩한 일을 성직이라고 말하는데 무엇을 성직이라고 말할까요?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서 충성되이 감당하는 그 일이 성직입니다. 성구라는 것이 있어요. 교회에서 쓰는 이 강대상, 의자 같은 기구를 성구라고 해요. 거룩한 도구라고 해요. 여러분, 왜 이것이 거룩한 도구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목적을 위해 쓰고 있는 거예요. 이 기구들이, 이 마이크들이, 이 기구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해 쓴다면 그것은 성구가 아닌 거예요. 그 어떤 특정한 일이 거룩한 일, 어떤 특정한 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로 정해진 것이 아니라 어떠한 목적으로 행하는 것인가가 그 일의 가치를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하는 이 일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면 공부가 성직이고요, 운동이 성직이고요, 음악이 성직이고요, 내가 땀 흘려 수고하는 그 일이 거룩한 성직인 줄로 믿습니다. 내게 주어진 이 거룩한 성직을 충성되이 감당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주인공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앞전에 소개하고 있는 이 세 가지 이야기를 통틀어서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앞전에서 성도가 거룩하는 것, 그리고 형제를 더욱더 사랑하는 것, 또한 자기 일을 더욱더 충성되이 힘써 일하는 것, 그것의 목적은 뭐냐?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기 위함이다. 외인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단정히 행한다, 그 말은 품위 있게 그리스도인답게 행한다, 나아가 덕을 세운다는 말이에요. 덕을 세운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 집을 세운다, 건물을 세운다는 원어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거룩하게 또 사랑하며 충성되이 감당하는 것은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길을 세워나간다는 거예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간다는 거예요. 나로 말미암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덕을 끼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모습을, 이 거룩함과 사랑과 충성의 모습을 말미암아 예수님을 드러내고 그들에게 교회를 세워나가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 땅에 세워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이 거룩과 사랑과 충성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입술로도 교회를 세울 수도 있고 무너뜨릴 수 있음을 두려워해야 돼요. 나의 작은 행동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굳건하게 세울 수도 있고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입술과 말하는 행동들이 덕을 세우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더욱더 힘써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는 덕을 세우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를 위해서 더욱더 거룩함, 사랑하는, 내게 맡겨진 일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시대가, 문화가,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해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세상, 세상의 가치를 거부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덕을 세워나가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믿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이뤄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사랑과 거룩과 충성을 통하여서 덕을 세워져 나가기를, 집을 더욱더 주님의 몸된 교회를 굳건하게 세워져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아 거룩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또한 울타리를 넘어서는 사랑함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내게 맡겨진 주어진 일을 충성되이 감당하여 땀 흘려 수고한 거룩한 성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한 세상에 덕을 세우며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져 나가게 쓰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